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실전투자대회 여러 번 우승한 진짜 슈퍼개미 주식 트레이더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 드디어 이 돌아온 황제 삼성전자의 주가의 흐름이요, 매수 시그널로 바뀌는 모습을 보여줘요. 지금은 상승을 하다가 눌리는 모습을 보여줘서 시그널에 대한 변동성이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데, 어떻게 하면 여러분들이 이런 모든 것들을 좀 활용을 하고, 그리고 오늘 시장이 좀 눌림목을 보여주잖아요. 어제 미증시가 좋았거든요. 보시면 어제 다우지수는 영 점 이공 상승을 하고 나스닥은 영 점 오육, 그리고 이제 유럽도요. 독일 같은 경우는 영 점 팔공, 영국 영 점 이팔, 프랑스 일 점 이팔, 유로스톡스 일 점 영 이렇게 상승을 해주면서, 이거 보시면 더 속상하실 텐데 오늘 중국이요 일 점 이구 상승하고 있고요. 홍콩 항생은 일 점 육팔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다 좋은데 우리나라 증시만 맨날 이렇게 하락을 하죠. 그래서 다들 우리나라 증시를 이제 피해서 해외 투자로 넘어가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 중심엔 뭐가 있다? 바로 금투세가 있죠. 그리고 그 외에 부양책들을 못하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주식이 오르면, 그리고 이제 주식에 대한 규제를 계속하면서 긍정적인 이슈보다는 부정적인 이슈를 더 많이 노출을 시키는 것 같아요. 도대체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아마 우리나라 시장이 이렇게 계속 하락을 한다고 하면요, 부양책이 분명히 있고 지금의 이 조정은 기회가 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일단 시그널을 잠깐 볼게요. 먼저 여러분들 들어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제가 장중에 이렇게 캡처를 해놨는데요. 지금 이렇게 매수와 매도가 바뀌기도 합니다. 지금 삼성전자가요, 오늘 그동안에 쭉 안 좋은 모습을 보여줬다가 오늘 이렇게 매수 시그널이 한번 발생을 했어요. 하이닉스는 여러분들 지난번 기억하시죠? 매수 시그널이 발생이 되고 보유가 발생이 되고요. 실시간 시세로 본다라고 하면 지금 삼성전자는 상승 하락을 반복하고 있고 매도가 또 나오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 하이닉스는 보신 바와 같이 지난번에 매수 시그널이 발생이 되고 지금 보유가 나옵니다. 좋죠? 이거 어플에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했어요. 삼성전자는 매수가 나오기도 하고요. 지금 이렇게 상승을 했다가 아까 이제 캡처한 거 말고 지금 현재 음봉이 이렇게 나오면서 매도가 나옵니다. 단기 차익을 하는데 현 구간대에서 밀리지 않고 다시 한번 매수가 나오고 올라간다라고 하면 혹시나 돌아온 황제처럼 좋은 흐름을 보여주지 않을까, 이렇게 조금 기대를 해볼 수가 있어요. 왜냐면요, 어제 엔비디아 주가가요 사 점 육 퍼센트나 상승을 하면서요 다시 백이십 달러를 탈환했습니다. 그러면서 반도체 지수가 일 점 삼일까지 상승을 해줬는데 글로벌 차트 볼게요. 이렇게 다우지수는요 신고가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 결국에 역시 미국 롱숏은 아주 좋은 결과를 보여주고 있고 우리나라 롱숏도 좀 나쁘지 않아요. 우리는 오늘도 좋은 결과를 좀 내고 있고 미국처럼 탄력적인 흐름을 보여주면 참 좋을 텐데 우리나라가 그러지 못하죠. 나스닥도 이런 모습들, 에스앤피 오백도 이렇게 양봉 신고가의 흐름을 보여주려고 하는 모습들 좀 부럽죠. 반도체도 돌아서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삼성전자나 하이닉스가 이제 매수가 나오고 좀 상승하려고 하는 건 아닐까, 이렇게 보여져요. 항생도 이렇게 급등하죠. 자, 어떻게 준비해야 될까요? 우리나라 시장은요 이렇습니다. 좀 안타까운 현실이죠. 모든 글로벌 지표가 다 상승하는데 우리나라 시장만 상승하지 못한다.
그래서 저는 어떻게 보면 지금이 기회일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러다가 글로벌 지표가 꺾이면 다시 더 꺾일 수도 있겠지만 일단 그런 시그널이 없기 때문에 좀 기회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봐요. 다만 여러분들 대장주들에 대한 변화는 분명히 있었다. 그거는 그동안에 여러분들하고 공부했던 내용들이 있죠. 이렇게 쭉 보면 다 나와 있습니다. 꼭 오셔서 매일매일 체크를 해보시길 바라겠고, 삼성전자가 지금 이제 자동차 반도체 관련해서 판 흔든다, 뭔가 이렇게 출구 전략을 계속 내놓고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긍정적인 흐름을 보여준다라고 하면 좋은 결과가 있을 수 있겠죠. 이것뿐만이 아니고 어플에서 보면 이차전지라든지 바이오주들은 여전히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보면 어, 삼성바이오로직스 오늘 시장이 좀 주춤한 그 배경을 보면요. 우리나라 증시 오늘 코스닥 있죠. 알테오젠이라든지 보여드릴까요? 코스닥 시가총액 그 흐름들을 보면요. 이렇게 에이치엘비, 바이오주들이 오늘 좀 조정을 줘요. 삼천당제약 하락을 하고 있고, 셀트리온도 하락, 실리콘투도 그렇고 대부분 바이오주들이 좀 하락을 했고, 반면에 반도체가 이렇게 상승을 해줍니다. 그래서 코스닥은 이렇게 반도체 중심에서 보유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제약주에서는 단기 차익이 나오고 있고, 코스피에서도 반도체라든지 자동차 쪽이 조금 더 강한 모습들, 그리고 그동안 상승했던 금융업종이나 이런 제약주 중에서 파란색 불빛이 나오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일단은 오늘 중소형주 스몰 캡 종목 중에서도 반도체 중심에서 상승을 했기 때문에 이러한 전략을 여러분들이 꼭 체크를 해보시길 바라겠어요. 재밌죠? 오늘 여러분들 우리 방은요, 이게 제가 조금 전에 캡처해 둔 거예요. 예전에 우리 이제 공부했던 대선주들 다 지난 영상에서도 설명을 드렸었는데 오늘 이렇게 흐름들이 나옵니다. 어플을 통해서 같이 하고 있거든요. 근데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대선주는 전 지금 시작이라고 보여지고, 최근 이 그 패턴을 보면 상승 전에 거래량을 최소화시켜요. 그래서 개인이 접근하기 정말 어렵게 해놓고 상승하면서 거래량을 증가시킵니다. 그러면서 그 고점에서 개인한테 물량을 떠넘기는 그렇던, 떠넘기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데, 어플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활용을 하시면 이런 상승률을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겠죠. 이거는 또 종가에 따라서 바뀔 수도 있고 시세에 따라서 또 급등할 수도 있겠죠. 모든 대선주들도 같이 체크를 해드리고 있어요. 실제 제가 실시간으로 같이 공부하고 있는 곳에서 이제 글을 쓴 건데, 어플을 통해 체크해드린 롱숏 메인도 좋고, 대선주 저출산 이차전지, 오늘 이차전지도 여러분들 좋은 거 아시죠? 예전부터 <clears throat> 예전부터 여러분들께 시그널 발생됐다고 공부를 해드렸는데 매일 오셔서 공부하신 분들은 도움 되셨을 거고, 앞으로는 이 시그널 나온 그런 영상들은요 멤버십으로만 운영할 계획이 있으니까 그 부분 좀 이해를 해주시길 바랄게요. 그렇다고 시황을 안 해드리진 않고 시황적인 또 영상 공부는 또 올려드릴 거예요. 또 하나 보여드릴 거 있는데, 플레이스토어에 이렇게 플레이스토어에 주식 트레이더 시그널 맵을 검색을 하시면 리뷰가 있는데요. 사용 간편하고 좋습니다. 서로 간 소통이, 서, 서로 간 소통이 없어 아쉽지만 이건 법 개정 때문이에요. 안정감이 있고 믿음을 주는 그런 어플입니다. 라고 했고요.
신통방통하네요. 이제 이십사 일 어제 올린 글, 올라온 글이에요. 욕심 줄이고 앱에서 시그널 주는 대로 대응하면 수익이라니 솔직한 심정으로는 사람들에게 많이 알려지지 않았으면 좋겠지만 어플 개발자님이 돈을 벌어야 평생 이런 스트레스 없는 매매를 할 수 있으니 <laughs> 네, 어플 너무 좋습니다. 이런 이야기 하셨고, 이거 대박입니다. 모두 부자 됩시다. 트레이더, 트레이더님 감사합니다. 진짜 좋습니다. 수익이 계속 놀고 있습니다. 다만 어플 사용 시 자동 로그인. 이게 어플이 최소한 심플하게 여러분들께 좀 전달을 해드리기 위해서요, 많은 기능들을 뺐는데 이것도 체크는 하고 있습니다. 자동 로그인이 가능한지 여부 보도록 하고, 실시간 시세가 계속 쏴지다 보니까 자동 로그인 해놓고 안 보시면 비용이 계속 올라가서 이거를 일부러 해놓은 것 같은데 한번 참고해 볼게요. 이용해보니 주식 매매에 큰 도움이 되고 정말 만들, 잘, 정말 잘 만들어진 웹이라 많은 분들이 꼭 활용했으면 좋겠습니다. 직장인으로 최고의 재테크네요. 상승하나 하락하나 수익 낼 수 있습니다. 원금 수익 보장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지금 우리가 하는 게요, 저도 매일매일 설레이는데 이게 종목으로 제가 주변 분들께 뭔가 도움을 주려고 해도 이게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종목은 지금처럼 시장이 상승해도 안 올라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롱숏이라고 해서 이티에프 관련해서 지수가 상승할 때 급수에 사요. 매수가 나오니까 홀딩 보유했다가 지수가 빠지면 빠지잖아요. 이익 실현. 지수가 빠지면 다른 올라가는 이티에프 있죠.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해서 옮겨 탑니다. 그리고 지수가 하락하는 날 또 수익 내고, 지수가 상승하면 이건 빠지죠. 지그재그 매매를 통해서 지금 계속적으로 너무 좋은 결과가 있어서 이제는 드디어 제대로 된, 물론 이게 대박을 내드리진 않아요. 그런데 지금 해보니까 앞으로도 해봐야 되겠지만 작년 십일월부터 지금까지 우리 방은요, 하락장에서도 손실이 나지 않았습니다. 나중에 제가 연말 정리해서 한번 올려드릴게요. 지금 이벤트 중에 있거든요. 구십구만 원인데 사십사만 원에 이티에프 실시간 리딩 해드리고 또 종목 어플 시그널 확인할 수 있고 텔레그램을 통해서 공부도 하고 같이 체크를 해드리니까 여러분들 꼭 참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공부방 회원 전용에서 하는 이 부분은 월급처럼 또는 연금처럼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라고 생각해낸 게, 지수가 상승하면 그대로 수익을 내고요. 지수가 하락하면요, 또 그만큼 또 수익을 낼 수 있는 게 있습니다. 롱숏이라고 표현을 하고 이거를 분석하고 이거를 연구를 하면서 저는 여기에 모든 진리가 다 있다라고 생각을 한 거죠. 우리가 공부하고 있는 와중에요. 지금 일단 삼성전자는 이게 실시간 시세다 보니까 계속 그 매도가 나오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글로벌 지표는 좋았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요 현 상태에서 어떻게 움직여주는지를 명확하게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하이닉스는 보유 관점이고, 근데 좀 염려되는 거는 그동안의 바이오 관련주가 우리나라 시장을 이끌어왔죠. 근데 바이오주들이 지금 보유였다가 매도로 몇 개가 바뀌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업종별로 보더라도요, 바이오주들이 강세를 보여줬지만 이게 단기 차익을 내기 위해서 이렇게 된 것인지 아니면 그동안에 상승을 하다가 아무래도 이제 매물 소화를 하기 위한 그런 모습을 보이기 위한 과정인지 그 구간인지 이런 포인트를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거기다가 이 포스코홀딩스가요, 그동안에 매수 이후에 보유가 나왔는데 단기 차익 실현 시그널도 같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포스코가 중장기적인 관점에서는 나쁘진 않은데 그동안에 이 삼십삼만 원 구간에서 이제 매수, 단기적으로 매수 급소가 나오고 보유 관점이 나왔다가 지금 매도가 나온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보면 요 구간에 매수했다가 보유했다가 조금 매도가 나온 그런 모습인데 장기, 중기적인 관점에서는 나빠 보이지 않아서 지금의 이 제약주와 우리나라 시장의 조정이 준 것이 과연 이 돌아온 황제 삼성전자라든지 하이닉스의 기회가 될 것인지 아니면 바이오주들이 지금 조정을 준 것이 앞으로 계속 하락할 것이 아니라 눌림목에 대한 시그널인지를 여러분들이 구분 지으실 필요가 있어요. 거기에다가 지금 이제 십일월 십오일 날 이재명 대표의 이재명 대표의 이제 선고가 있잖아요. 그 결과에 따라서 대선주들이 여러분들이 생각한 것보다 좀 더 빨리 움직일 가능성이 큽니다. 거기에다가 정책주들도 너무나 좋고요. 물론 여러분들 이 공지 꼭 보셔야 됩니다. 추천을 드리는 게 아님을 여러분들 분명히 기억하시고, 코스닥을 보면은 보시면 계속 좋은 모습들 보여줬던 에이치엘비 여러분들 기억하시죠? 매수 나왔다가 매도 나왔다가 지금 관망 나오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더 전고점, 그러니까 매수 시그널에서 이렇게 구 퍼센트까지 상승을, 이렇게 크게 상승을 했다가 다시 밀리니까 매도 관망이 계속 나오는 거예요. 지금 에이치엘비를 사고 싶으신 분들은 어떻게 해요? 기다려라 이거거든요. 기다렸다가 다시 매수 시그널 나오거나 아니면 흐름에 대한, 흐름에 대한 포인트가 나오면 사라인 건데, 개인 투자자들이 그게 힘들잖아요. 내가 매수할 때와 매도할 때, 매도할 때도 가격이 정확하게 나와요. 이거를 이게 그냥 만들어진 게 아니고요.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실전투자대회 일 위, 그리고 어, 키움증권 왕중왕 사 위, 그리고 경제티비 나오신 모든 분들이 그 기법들을 녹여가지고 이 프로그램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에이치엘비도 이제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거 갖고 싶다 해도 관망이거나 매도할 때는 어, 기다려보자 하면서 한 템포 쉴 수가 있다는 거죠. 보통 그런 거 모르고 관망인데 막 들고 계시다가 맘고생하는 경우 많잖아요. 예컨대 이런 종목들 보면은 아이언 디바이스 같은 경우는요, 신규 상장 이후에 계속 한 삼 일 빠지고 있잖아요. 개인 투자자들이 신규 상장에 대해서 어느 포인트에서 매수를 해야 될지 고민들을 많이 하시는데 이게 관망이라고 나옵니다. 그러면 아이언 디바이스도 아, 신규 상장인데 매수하고 싶다라고 하면 그냥 이 어플을 통해서 관망이니까 기다리면 돼요. 언제까지? 매수가 돌아오는 날까지. 그래서 지금 삼성전자가 일단은 매수 시그널이 발생이 됐는데 이게 어, 바이오주라든지 우리나라 시장만의 문제인지, 근데 진짜 지겹긴 하네요. 글로벌 시장 다 상승하는데 우리나라 시장 이렇게 빠지는데 정치인들은 금투세 관련해서 계속적으로 저렇게 싸우기만 하고 뭔가 진짜 민생을 위해서 뭔가 하는 게 느껴지지 않을 정도인데, 여러분들께서는 이 어플을 활용하시면 좋은 결과가 충분히 있을 수 있어요. 이거는 리뷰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확인하신 거고, 여러분들하고 많은 진짜 대화를 하고 막 교육도 시켜드리고 싶은데 소통이 불가해졌어요. 그래서 이제 교육도 오히려 이제 아카데미를 오픈을 해야 가능한 그런 상황이더라고요. 만약에 상승 종목들 궁금하잖아요. 보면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이게 에프엔 가이드예요. 에프엔 가이드가 최근에 이제 호재로 인해서 이런 상승을 보여줍니다. 이런 상승을. 그럼 이것도 어플에서요, 매수 시그널이 나오죠. 그리고 언제까지 보유를 했느냐, 이게 또 샀는데 계속 급등을 한다. 지금 이 보유가 나오고 있는 그런 시점이니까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그런 여러분들의 기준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활용할 수 있는 실전 투자에 활용이 될 수 있는 그런, 그런 어플이기 때문에 이렇게 매번 차트를 열어보시면 분명히 공부가 잘 되실 거예요. 이거 말고도 뭐 대선주나 급등주 시그널을 보여드리고 싶은데 함께 하고 계신 분들은 이제 돈을 내고 하시는 거라서 제가 그거를 어, 여러분들하고 공유하지 못함을 좀 이해해 주시고, 같이 하고 싶다 하시는 분은요, 이쪽으로 연락을 부탁, 이쪽으로 연락 주시면 돼요. 칠 일 무료 이벤트 진행하고 있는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어플을 활용하겠다라고 하면 이거는 해당이 안 되고요. 어플 말고 진짜 저 수익 나는지 텔레그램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고 싶다라고 하시면요, 칠 일 확인해 보시고 칠 일 이내에 아, 저랑 안 맞아요, 환불해 주세요 하면 전액 환불해 드리니까요. 여러분들 꼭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돌아온 황제, 오늘 같은 날 반도체 밀리고 있고 글로벌 시장 다 상승하는데 우리 시장만 하락하는 이런 지금 타이밍이 오히려 기회가 될 수 있는지, 아니면 단기 차익 이후에 도망을 가야 되는 그런 자리인지 이 부분을 꼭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도 수고하셨고 저 새로운 이슈들이 있으면 그 내용 정리해서 여러분께 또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늦게까지 공부하신다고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